안녕하세요. 강남주식쌤입니다. 예, 오늘 종목은 유니셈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아, 유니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하고, 어, 미국 시장에서 최근에 그 기술주들이 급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어, 몇 가지 예, 언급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유니셈, 예, 제목이 친환경 투자 확대와 더불어 고객사 다변화 수혜. 어, 일, 사분기 매출액이 칠백오십억, 뭐 전년 동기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어, 증가 예상하고요. 영업이익은 백이십팔억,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 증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컨센서스 소폭 상회 추정, 국내 반도체 및 중국 디스플레이 투자 재개 수혜. 어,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은 이천육백억, 한 이십 퍼센트 증가 예상되고, 영업이익은 어, 사백칠십일억, 어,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어, 증가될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 전방 반도체 디스플레이 투자 재개와 더불어 고객사 다변화 전망이다. 아, 전세계 비메모리 투자 확대 수혜로 동사 역시 해외 고객사 다변화 전망이다. 아, 비메모리는 메모리 대비 전공정 장비 투자가 많기 때문에 아, scrubber 수요 역시 점증하고 있다. 아, 더불어 국내 메모리 에, 업체 내 동사 엠에스 역시 확대되는 추세다. 국내 반도체 업체 플라즈마 scrubber 투자 확대는 또 다른 기회 요인이다. 아, 온실가스 및 유해가스 배출 저감 정책과 맞물려 기존 고객사가 보유한 번 scrubber가 중장기 플라즈마로 교체될 것으로 예상된다. 아, 실적 및 valuation 조정으로 목표 주가를 만 칠천 원으로 어, 상향 조정했고요. 어, 투자 의견 buy 유지했고, 어, 이피에스도 상향 조정했습니다. 어, 새벽에 끝난 그 미국 시장에서 어, 연속적으로 지금 그 아이티 기술주들이 좀 음, 하락하고 있는데, 음, 뭐 미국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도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고, 예상치보다 못 미쳤지만 이전치보다도 좋게 나왔고, 어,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도 마찬가지로 이전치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 오 년물 국채 입찰도 어, 지난번보다 경쟁률이 더 좀 올라갔고, 뭐 여건들은 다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아이티 업체들은 어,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를 어, 세 가지로 지금 꼽았는데, 일단 그 옐런 의장이, 연준 의장이 그 법인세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인상하는 어, 얘기가 지금 음, 자꾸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삼조 달러 에스오씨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 증세를 해야 된다. 어, 증세와 국채 발행을 통해서 아마 이거 그 조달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빅테크 기업 비판론자 티무 컬럼비아 대학 법과, 법과대학 교수를 어, 대통령 기술 경쟁정책 그 특별보좌관으로 임명한 데 이어서 어, 연방거래위원회 책임자로, <clears throat> 위원회 책임자로 리나 칸 공식 지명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리나 칸 같은 경우도 아, 전에 그 하원 법사위원회 그 반독점 소위원회 고문으로 일 년 반 동안 어, 미국 하원 법사위원회 민주당 측 인사로 어, 아이티테크 국룡의 시장 지배력 지위를 이용해 반독점 행위를 지적한 보고서를 어, 작성할 정도로 어, 상당히 아이티 기업에 대한 어, 반독점 행위에 대해서 어, 상당히 비판적인 그런 인사입니다. 그리고 티무도 마찬가지로 어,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대표적인 어, 비판론자로 뽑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뭐 그 아이티 기업체들이 어, 뭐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면치 못하고 있고, 아, 지금 현재 나스닥 선물도 어, 오늘 장 끝날 무렵까지 해서 플러스 유지하고 있다가 <coughs> 지금 마이너스 육십칠 포인트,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어, 연기금 그 rebalancing 관련해서 이제 미팅이 있는데, 어, 투자가들이 그 연기금 <clears throat> 국민연금 앞에 가서 그 시위도 하고 하면서, 어, 일단 추가적인 그런 그 매도는, 음, 안 하겠다는 그런 그 시각의 그런 언급도, 어, 좀 나오고 있는데, 어, 내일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주식 비중도, 어, 지난번에 뭐 십육 점 팔, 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뭐 이십 퍼센트대까지 뭐 좀 <clears throat> 약간 유동적으로 운용하는 거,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연기금이 매도만 안 해도, 어, 시장은 하방 경직성 보이면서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 시장이 뭐 예전에 이틀간 소폭 매수한 거 제외하면 오십 일 이상 지금 꾸준하게 지금 매도를 하고 있어서 시장에 지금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징글, 징글징글할 정도로 좀 매도를 연속적으로 좀 하고 있어서 일단 연금, 연기금의 매도가 좀 일단락 돼야 우리 시장도 좀, 좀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마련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한번 요 세 가지에 의해서 지금 아이티 기업이 전체적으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우리 시장은 연기금의 매도, <clears throat> 매도세 중단과 그리고 외국인의 매도의 감소, 이런 것들이 좀 맞물릴 때 우리 시장은 좀 반등을 탄력 있게 좀 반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시장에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오늘 소폭 플러스 십일 포인트 플러스 나오긴 했지만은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뭐 연속적으로 지금 횡보 조정의 연장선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뭐 비차익 프로그램 매도가 뭐 시종일관 장 끝날 때까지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연기금도 마찬가지로 어, 하루 종일 끝날 때까지 좀 <clears throat> 매도 물량이 좀 증가돼서 좀 많이 나왔고, 연기금이 오늘 이천이백팔십칠억 매도를 했고, 어, 업종별로는 뭐 전기전자, 어, 외국인과 기관이 전기전자 쪽 매도, 어, 쌍끌이 매도했고, 운송장비도 쌍끌이 매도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시장은 뭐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시장을 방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어, 뭐 의미 있는 그 양봉과 거래량이 나오기 전까지는 시장을 좀 수익을 <clears throat> 손실을 방어하는 차원에서 시장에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